안녕하세요. 잡알리라의 바나바입니다. 어, 사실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자소서부터 이렇게 최종 면접까지 하나하나 하나 차근차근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었는데요. 아무래도 시즌이 시즌이다 보니까 어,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임원면접, 이렇게 최종 면접에 대해서 조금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오늘 먼저 이렇게 급하게 어, 임원면접, 최종 면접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설명을 좀 해보고자 합니다. 임원면접에 관하여 이렇게 결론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요. 임원면접은 또다시 이렇게 별도의 면접 준비를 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뭐 제가 차근차근 강의를 통해서 이렇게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어, 사실 모든 면접은요, 여러분이 제일 처음 작성한 자기소개서 중심으로 준비하는게 제일 중요합니다. 뭐 실무면접 따로 준비하고 뭐 임원면접 따로 준비하는게 아니라는 거죠. 어, 그래서 저에게 만약에 임원면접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냐고 만약에 물으신다면요, 어, 저는 자소서 중심의 일 차 실무면접과 동일하게 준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도 임원면접에 대해서 여러분이 조금 불안하시다면, 어, 제가 임원면접, 제가 임원면접만의 포인트 몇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첫째로 임원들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이렇게 임원분들이 하면 최소한 회사란 조직에서 한 이십 년 이상을 근무를 하셨고, 뭐 실무 능력도 굉장히 뛰어나실 뿐만 아니라 사실 사람에 대한 어떠한 자신만의 통찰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라는 거예요. 정말 많은 스타일의 부하 직원들도 이끌었고, 어, 관리하시면서 회사의 성과에 기여하신 분들이라 이렇게 이분들은 실무 능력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직관에 있어서 뭐 누구보다 뛰어나신 분들이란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아무리 포장하고 이렇게 막 포장하려고 해도 이렇게 여러분의 인성적인 강점, 단점이 이렇게 다 드러난, 다 드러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너무 무리하게 이렇게 여러분을 포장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더 진솔되고 여러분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여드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생각해 볼 문제는 여러분은 이미 실무적인 어떤 능력이나 자질들은 어, 검증되었다는 거예요. 대부분 임원 면접을 보신다는 거는 뭐 일 차 인사채용팀 서류 검증을 받으셨고요. 이 차 실무 각 부서 팀장급이겠죠. 어, 팀의 실무 검증도 이미 통과하셨다는 거예요. 그럼 사실 여러분은 실무적인 능력, 능력이나 또는 이렇게 실무 잠재 성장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은 이미 검증을 마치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바쁘고 바쁘신 임원분들이 여러분을 만나서 다시 처음부터 이렇게 여러분의 모든 실무 능력을 하나하나 이렇게 뭐 다 꼼꼼하게, 어, 재검토하지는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 그럼 실무 능력이나 이렇게 강, 강점 같은 것들을 아예 뭐 준비하지 않아도 된, 되냐고요? 어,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일 차 실무 면접 준비면 충분하다는 거예요. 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어, 임원 면접이라고 해서 뭐 이렇게 또다시 뭐 실무 면접을 새롭게 준비하거나, 어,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굳이 뭐 임원 면접과 실무 면접을 좀 다르게 준비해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금은, 조금은 더 보수적으로 좀 접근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기서 말하는 보수적이라는 표현은 이렇게 뭐 부정적인 어떤 느낌을 말하는 건 아니고요. 임원분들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만나고 오셨던 실무자나 다른 어떤, 어떤 분들보다 조금은 더 어르, 어르신들이기 때문에 면접을 대하는 여러분의 태도나 복장, 말투와 같은 어른분들을 만나서 지켜야 할 기본적인 것들을 좀 더 이렇게 신경을 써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한 기본적인 것들에서 이렇게 오히려 임원분들은 여러분을, 어, 판단할 가능성이 크지, 뭐 여러분의 실무 능력 검증을 위해 뭐 그분들이 다시 하나하나 여러분들을 막, 어, 파악하거나 막 파헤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은 임원들을, 어, 기업의 가장 큰 어르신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어, 조금은 더 조심스럽고 이렇게 정중하게 표현하는 법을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조금 특수한 경우가 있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임원 면접이 실제 면접보다 뭐 흔히 말하는 좀 더 빡세게 진행될 때가 있어요. 뭐 대부분의 경우는 임원 면접은 실무 면접에서 이렇게 놓쳤던 부분들 임원분들이 한 번 더 보시고 뭐 최종 점검하는 정도인데, 간혹 다시 실무 면접을 보는 것처럼, 어, 검증하는 때도 있어요. 이게 어떤 경우냐면 여러분이 지원한 직무가 굉장히 뭐 중요한 영역이거나 뭐 새로운 사업부, 뭐 아니면 임원분들하고 이렇게 굉장히 같이 많이 해야 하는 그런 직무일 경우에는, 어, 이런 검증 한 번 더 경험하게 돼요. 뭐 예를 든다면 뭐 경영기획, 어, 전략, 임원의 비서, 뭐 이런 임원분들과 아주 뭐 밀접하게 일해야 하고 뭐 기업의 전략적으로 굉장히 능력이 중요한, 어, 포지션들은 임원분들이 다시 더 검증할 가능성이 커요. 더 공격적으로 더 세세하게 여러분의 역량 자질과 뭐 인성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점검할 가능성이 커요. 사실 이러한 경우는 뭐 이게 뭐 사실상 실무 면접인 거죠. 네. 하지만 이러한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특수한 케이스인 거고, 뭐 그렇다고 우리의 면접 준비가 뭐 달라져야 할 건 뭐 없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야기하지만 자소서 중심의 일 차 실무 면접과 이렇게 동일한 정도로 준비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어, 끝으로 요약드리면 임원 면접은 다시 새롭게 준비해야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자소서 중심으로 일 차 면접과 동일한 준비면 충분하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단 임원분들은 어, 기업의 가장 큰 어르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정중하고 예의 바르고 진솔하게 본인의 있는 모습 그대로 이렇게 보여주시는, 보여주시는 것이 더욱 중요하고요. 설령 임원 면접이 실무 면접과 뭐 같은 분위기로 진행된다고 해도 일 차 실무 면접과 별반 다르게 준비하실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임원 면접까지 오셨다면 사실 뭐 거의 구십 퍼센트 합격에 가까이 오셨다는 거예요. 이제 여기서부터는 사실 여러분이 이렇게 걸러지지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런, 예, 그러니 괜히 여기서 무리한 승부를 거시거나 뭐 무리한 행동으로 걸러지는 일이 없도록 이렇게 주의하시는 게 여러분 임원 면접에서 어, 해야 할 사실 최선의 어, 행동인 거죠. 아무쪼록 오늘 제가 짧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거 보시면서 이렇게 남은 어, 임원 면접 준비 잘 하셔서 모두, 아, 모두가 이렇게 원하시는 기업에 이렇게 잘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이 좀 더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나바였습니다. 끝!